마지막 날 코코넛 마켓에 가는 길입니다. 에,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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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그거 강아지 아니야?
저거 동상.
만약에 물리는 거 없으면. 그래도 못 떨어.
어, 저 정도면 들깨 아니야, 들깨?
아, 맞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참아야 돼. 여기 숙소를 잘 잡은 것 같아. 어. 그리고 마켓이 가깝다는 게 좋은 코코넛 마켓. 한 십오 분 거리?
어.
너 발 조심해. 이거 막 빠지는 것도 있다던데? 약하면? 어, 어. 한적한데?
요런 데서 다리에 올라가서 사진 찍던데. 응. 여기 평상에서 쉴 수도 있대, 이런데.
뭐. 아, 벌써 덥긴 하다. 어, 이거, 이거. 이 망고 젤리도 많이 먹던.
어머머. 여기 이런데? 여기가 메인 같은데? 이거. 여기서 많이 찍네, 여기.
응, 가봐, 이제. 그러자. 그 숙소에서 먹고 그럴까?
아, 이거 앞에서 보면 예쁠 텐데 좀 정면에.
그 아기 염소라던데? 그니까 여기 이렇게 뭐.
사는 거야?
어, 나이 들었어.
이런 것도 예쁜데? 그냥 입기에. 어, 예쁠 것 같아. 응. 예쁘다. 괜찮네. 가방. 내 생각에 거기가 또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해. 근데 또 생각, 어. 이거 그 코끼리 이거. 다섯 시? 근데 다섯 시면 사람 거의 다 있긴 할 것 같아, 뭔가. 다섯 그나마 없긴 한데. 어, 저런 데 예쁘다. 저 안에. 응.
어, 지금이랑 비슷한 느낌이네. 오백구십? 이만 얼마네. 어. 역시 예쁜 건 좀 가격이 나가나 봐. 그니까 나 이런 거 살 거야, 나도 코끼리 그려준 거. 집에서. 그치? 응. Good morning. 맞아. 원피스? 음, 어, 그러게. 어. 아, 시원하겠다. 코코넛 주스 먹을까?
어, 시원해. 벌써 사람 좀 있다, 이제. 어머, 예쁘다. 눈도 하나 봐. 아침에. <laughs> 벌써. 음. 와, 이런 거 신기해. 오리지널. 아, 저 빵도 판대, 빵. 옥수수 먹어야 되는데. 먹어보라, 이렇게 하셨어. 포멜로?
아, 아, 코코카.
우와. 먹으라고.
안 먹어도 되는데.
너 안 먹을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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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있다. 영훈아, 망고.
이거, 이거 맛있을 것 같아.
그러게. 현지인도 드시는 것 같아. 어, 아보카도랑 이거 싸서 하시나 보다.
얘도 맛있을 것 같아.
이 옆에 거 먹어볼까, 그러면? 그리고 빵이랑 막 이런 거 판대.
음,
맛있다고 그러던데. 오징어 튀김. 아니, 이거 아니지 않아? 이거 닭꼬치 같은데? 응. <laughs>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 이거 많이 사던데, 이거. 이 젤리 사서 주더라고. 어, 패션 후르츠.
오, 진짜래. 리얼, 리얼이래.
어, 리얼, 리얼이다, 리얼.
천이백 원 족발 맛있어?
와, 싸다.
몬ฮันนี่โกโก้ไอซ์โกโก้ออร์แก นิกเนี่ย you can YouTube my country.
오, 오. 쌀국수인가 봐.
아, 근데 나 유튜브에 그 산이 그, 이, 어, 그 뭔 양이야, 근데 어디야?
쌀국수? 음, 그런가 보다.
향신료?
안에 그 국물에 들어있는 거 베이스 할 때?
어, 어, 나,
이쁘긴 하다. 응. 응, 응.
어, 한 열 시부터 사람 좀 원피스 들고 있어.
아, 썬데이. 응. 어떤 사람은 친구는 주방이랑 이런 거 털어가는 사람도 있다던데. 주방용품. 그러니까 이런 디저트 용기도 괜찮은데. 나 발리에서 미키마우스 그 나무 용기 잘 쓰고 있거든. 어, 이제 끝인가 봐.
우산 있는데 여기. 그런 거 같아. 응, 작다.
근데 저 나도
십이야?
음식?
묶어서 주시. 어머, 왼쪽에 다 주네. 커팅해 주시나 봐.
근데 맛은 모르겠어.
응. 어, 열어보자. 오, 아보카도 먹어보고 싶어.
너 아보카도 좋아해?
난 예전에 그 주시에서 아보카도 스무디 좀 종종 먹었어.
음. 그, 냄새가 향신료 맛이 그대로. 음, 음.
맛있어.
응.
삼십이면 거의 천이백 원? 싸다. 아, 이거 좀 젊은 사람들이 하니까 약간 좀 느낌이 다르다. 응, 응. 이런 거 만드는 거.
아, 이거 전체 다다.
음, 맛있다, 이거. 응. 오이 아니야, 오이?
향신료 맛 나는 것 같아. 살짝? 소스 맛인가?
다 있다. 다 나나 보다.
소스 뭔 맛이야?
고기서 향신료 맛 나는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럼 나 이거 찍어 먹어봐야지.
설명을 못 하겠어.
음.
근데 너 썬데이만 가도 괜찮겠어?
응. 너 힘들, 힘들 것 같지 않아? 다 가면? 그치? 나 구울게, 그냥.
응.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더라, 평양냉면.
어.
너 먹어봤어?
아니, 안 먹어본 거, 일? 안 먹어본 것 같은데?
응, 맞아.
이게 막 또 삼삼하게 생각이 난다 그러던데. 평양냉면.
음.
원래 코코넛 좋아해?
어, 나 그거 좋아하는 사람. 응.
응, 돌려주는 건가 버리는 건가? 버리는 거 같지?
버리긴, 음. 쓰레기가 어마어마하겠는데. 너 이거 안 먹어?
응.
너 야채 좋아해서 야채 먹어야겠어.
맛있다. 맛있다. 한 네다섯, 맛있지?
음. 음. 이 밀크 씹히는 것도 맛있다. 뭐 과육인가?
응. 또 토핑이었는데.
아, 따로 했어?
더 가져올 걸 그랬나?
어.
아, 너가 뿌린 거야? 아, 그, 음.
그래, 더 있어.
나 이렇게 파는 줄 알았어.
아,
의외로 예쁘게 잘 돼 있어서. 어.
뿌리 토핑. 나머지 무슨 젤리 이런 거에서 안 가졌어.
아, 코코넛 젤리?
아니, 무슨 검정 젤리랑 막
음.
마트 이런 데는 가, 가야 돼. 안 가.
가긴 하겠네. 빅시마트 이런 데 가던데.
응. 그럼 부모님 선물 뭐 드려게? 뭐 드릴 게 없어.
어, 나도 호랑이 연고.
호랑이 연고?
호랑이 연고나 파스 그런 거 많이 하니까. 그 마- 망고 포키? 바나나? 바나나 과자? 무슨 포키 내가 뭐 보낸 거 있잖아.
아,
망고, 망고맛 빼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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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랑 망고 젤리? 아니, 코끼리 바지, 근데 코끼리 바지는 우리나라 몸빼바지 바지 같지 않아? 그 디자인이?
그니까.
십 분.
어제 걸어서 십육 분인가 그랬는데. 아, 안 되겠다. 한 시간 걸려. 쳤나?
차로?
아니, 걸어서.
아,
차로 십오 분. 근데 호랑이 연고 어딜 가든 팔 것 같아서.
그건 그래.
스무디 먹고 싶어?
아니, 아니. 호빵맨. 응, 맞아, 맞아.
이거 진짜? 그거 내가 원직이야? 좀 다른 것 같아.
응.
기분 좋겠다. 두 명이 나가가지고. 저랑 같이 여기 왔으니까 여유래.
야, 벌써 오토바이 많아. No shoes?
가져가도 되나?
신발 벗고 들어가니. Hello. 아, 아, 어, 어. 아, 침대가. 왜 안 내, 안 내려줬어, 진짜. 응. 어, 뭐야? 근데 우리 앞에 쿵캐 주스가 찍은 거 아니야? 어? 여기다. 여긴, 음. 자리 없어? 어떻게 하는 거? 앞에, 앞에 있을까?
그림을 보여야 되잖아.
그러게.
어, 그걸 같이 먹자. 타투 이런 거. 열은 거야? 아, cash only 써있네.
เมโลเดิมโอเคโรทาอีโอเค
This is Korean kit.
โอเค เวลเซตโอเคอ่า medium medium yes
<laughs> 너도 할 거야, medium? 아. 엄마, 나 이거 살라고. 모기. 나 이거 사게, 모기 기피제. 이런. 일삼팔구인데? 응.
body lotion โอ เค ฟรี
아, thank you. 응. ขอบคุณ ค่ะ.
ขอบคุณ ครับ
<laughs> 한국보다 한국엔 한 사, 오만 원 할 것 같은데? 하나에. 나 그때 그랬어. 막 사, 거기 크림 이런 거 막. 한 팔일팔이어서 한 삼만 이천 원, 삼만 삼천 원 정도 결제했습니다.
살래? 네 개 사면 어떻게 드리려고 했어? 두 개, 두 개?
어. 한국보다 효과가 좋고 인건비가 싸서 그런가 봐. 맞아, 신기한데?
아니, 괜찮은데, 현금보다?
어, 나 처음에 제니인가 했어. 아니야. 어. 들어. 여기 쾌적했어. 아니, 그냥 안 좋아. 근데 딴 데보단 나은 것 같아. 거기 그때 아르테. 오, 신기하다. 응? 어. 아, 이 물이랑 같이 마시라고? 응. 근데 거기 어제 엄청 더 덥더라, 오늘 가니까. 사람 없어서.
어, 진짜 같기도 하고. 어, 진짠가 봐. 여기 사람 많아. 엄마가 <laughs> 엄마야? 엄마.
끝나자. 응, 참. 그냥 바로 되겠지? 응, 응.
타이트 어, one hour.
카페인 많이 마셔서 물 좀 마시고 싶었어.
음. 문이 닫혀 있어. 어. 아, 저기 문에서 하고 싶은데 여기 말고. 어.
아, 저거 놔야겠다, 그것도. 피부에다 바르는 거야? 아, 너무 많이 샀나? 한 팔천 원 되는 거네. 이거 하나 사고 스트렙실도 있네. 어, 타이레놀 있다.
어, 여기를 쭉 가면 되나 봐. 안쪽으로. 근데 이것도? 마그넷 있다. 이거 모양이 이렇게 있는 거 하고 싶다. 다 여나 봐. 다섯 시 오 분 전. 네 시 오십오 분. 여기도 파네. 야돔이랑 이런 거. 너무 흔하지 않고 괜찮은데? 걔도 귀엽다. 응. 이천오백 원. 아, 그러게. 어. 너, 힘- 너 좀 힘들지만 그래도 물건은
나중에, 나중에 갈 걸 그랬나?
너 왼쪽 오른쪽 보면서 가고 있어? 원래 코끼리 얼마였지? 딴데? 다 백인가 보다. 똑같이. 이런 것도 많이 쓸어간다던데. 얼마인지 모르겠네. 여기 하고 있는데 너가 여기 없어.
아, 그래?
어, 이렇게 서로. 아니, 이거 봐봐. 코끼리야, 코가. 손잡이가. 어, 어. 신기하다.
집 아까 그 시장 가는 사람 조그마, 조그맣대.
좋아하는 그치? 어, 안 왔으면, 어.
어, 그래 이거 사서. 실크 말고 나머지 다 괜찮은데? 저거 파란 거 저거 저것도 귀엽다.
아. 이것도 막 싸진 않다. 삼백구십이면 어제도 막 어제보다 좀 싸다. 사백오십이라는.
엄마 뭐 줄 거 있을까?
그러게. 잠옷을 입게?
아니다.
미니어처? 아, 이거 봐봐. 아, 나 괜찮. 아니야? 그치? 너 말한 느낌 아니야? 이거 뒤에도 있을 것 같아. 어어. 샤랄라하게 괜찮아. 이런 것도 무난하게. <laughs> 너무 무난한. 어, 뭐야?
그러니까 내 말이 뭐야?
젤리인가?
그 젤리 넣은 거 같아.
쌀 도넛. 아, 아, 하나 먹고 싶다. 그런가 보다. 애기들도 있어.
세 개는 백인데
세 개? 아니, 아, 어. 이거 찍어보자. 아까 나 이런 거 봐가지고 너무 길다 생각했는데 이런 거 괜찮아.
아니, 아니면 더.
아까 그... 안 들려요. 바로 가니까 진짜 잘 논 것 같아요.
아, 나 피부 선크림 안 발라서 블랙.
음료도 하나 먹을래? 저거 일 번 세트? 점보도 막 그렇게 안 크다는데 일 번이 점보. 쪽 일 번 괜찮아? 아니면 이 번 먹을래? 아니 어떤 거 먹어야지? 이 번? 일 번 아니 이것도 작대. 이 번 먹을래?
You can choose one flavor for chicken, one flavor for fry.
아 비비큐.
B B Q, B B Q. B B Q for chicken, right?
Two 소스. 아, one 소스?
Yeah. One for chicken, one for fry.
아, 오케이 오케이. 비, 비비큐 안 치즈. 치즈 먹을래? 어. 치즈 치즈.
오케이.
Large 점보 우리는 우리는 large랑 large랑 점보 이거 이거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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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십칠이라고 써있는데 오십. 아, 이거네. 아, 여기 오십칠 번으로 가면 여기로 가면 되나 보다.
뭐였어? 견과류 이런 건가 봐. 그러게. 사천 원? 이거 좀 비싸다. 원래 더 큰 게 막 사천 원 이럴 것 같은데. 어. 물가가 한 두세 배는 되는 것 같아. 요거는 이거 마그넷도 팔십구다. 아까 사십.
꿀팁 같은 건가 봐. 뭐 레몬 소다. 그러게. 너 하나 하고 나 하고. 아, 안경도 벗으라고 막 그래가지고 벗었어.
야동 호텔. 얼마, 뭐 안 써있네. 어, 앉을 데 있는데?
너 충전 좀 많이 됐어? 진짜 간다.
Eight bound for Incheon. For departure in front of you. When you open the overhead
신기하다. 여섯 시.